시편 백십구 편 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 나누겠습니다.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이탈하지 않으려고 몸부림치지만 이십이 절을 보면 교만한 자들이 멸시를 하고 이십삼 절에는 고관들이 음모를 꾸밉니다. 이런 시련이 지속되자 시인의 영혼은 이십오 절에 영혼이 진토 속에 뒹구는 것처럼 완전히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영혼이 슬픔 가운데 있지만 시인은 기도합니다. 주님의 약속대로 새 힘을 달라고, 주의 율례를 내게 가르쳐 달라고, 나를 도우셔서 주님의 법도를 따라가는 그 길을 깨닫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고난 속에서 그릇된 길로 가지 않도록 나를 지켜달라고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걸어가는 여러분에게도 시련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말씀에서 탈선하지 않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기도하는 자에게 말씀을 깨닫게 하십니다. 수치를 당하는 일이 없도록 지켜주십니다. 고난 속에 있으십니까? 다시 말씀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의 약속대로 새 힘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말씀을 따라가다 겪는 시련 속에서 마음이 무너지곤 합니다. 그러나 다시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말씀 안에서 활력을 얻어 새 길을 걸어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